아름다워지는 법. 미소 짓기. 아름다운 미소 짓는 법, 자연스럽고 매력적인 미소 만들기 완벽 가이드. 아름다운 미소는 단순히 입꼬리를 올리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진정한 미소는 얼굴 전체의 조화와 내면의 기쁨이 어우러져 만들어지는 예술작품과 같습니다. 이 가이드에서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방법들과 실용적인 팁을 통해 누구나 아름다운 미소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1. 진정한 미소의 과학적 원리. 진정한 미소는 뒤센 미소라고 불리며 입 주변의 근육뿐만 아니라 눈 주변의 근육도 함께 움직입니다. 이때 눈가에 자연스러운 주름이 생기며 이를 까마귀 발톱이라고 부릅니다. 광대근과 눈둘레근의 동시 수축, 눈가에 자연스러운 주름 형성, 진정성 있는 감정 표현. 2. 아름다운 미소를 위한 얼굴 근육 운동. 기본 미소 근육 강화 운동. 1. 입꼬리 올리기 운동. 거울 앞에서 입꼬리를 천천히 올립니다. 5초간 유지 후 천천히 내립니다. 10회 반복, 하루 3세트. 2. 볼 근육 강화 운동. 양쪽 볼을 부풀린 상태로 10초 유지. 각 방향 5초씩 총 10회 반복. 어흥의 발음이 볼 근육 운동이 좋아요. 3. 치아 건강과 미소의 관계. 하얀 치아 만들기. 자연스러운 치아 미백 방법. 베이킹소다와 레몬을 이용한 천연 미백. 정기적인 치과 검진과 스케일링. 치아 배열 개선. 올바른 브러싱 방법. 45도 각도로 잇몸 라인을 따라 브러싱. 하루 3회, 최소 2분간 실시. 치실 사용으로 치간 청소. 4. 표정 연습과 미소 트레이닝. 거울 앞 미소 연습법. 단계별 연습 방법. 1단계 기본 미소 익히기. 입을 살짝 벌리고 입꼬리를 부드럽게 올립니다. 치아가 자연스럽게 보이도록 조절합니다. 억지스럽지 않은 자연스러운 강도를 찾습니다. 2단계 눈웃음 만들기. 미소를 지으면서 눈을 살짝 좁힙니다. 눈가에 자연스러운 주름이 생기도록 합니다. 진정한 기쁨을 느끼며 웃어봅니다. 5. 상황별 미소 적용법. 사진 촬영 시 완벽한 미소. 포토제닉 미소 만들기. 카메라를 보기 직전에 눈을 감았다가 뜹니다. 아이는이라고 말해봅니다. 진정한 즐거운 생각을 떠올립니다. 대인관계에서의 미소 활용. 상황별 미소 강도 조절. 첫 만남 부드럽고 따뜻한 미소. 비즈니스 미팅 자신감 있는 미소. 친구들과의 만남 자연스럽고 편안한 미소.
6. 미소에 영향을 주는 생활. 스트레스 관리와 미소. 긍정적 마인드셋 만들기. 매일 감사일기 쓰기. 규칙적인 운동으로 엔돌핀 분비. 수분 공급과 입술 관리. 촉촉한 입술 유지법. 하루 8잔 이상의 물 섭취. 천연 립밤 사용. 입술 각질 제거 및 보습. 7. 미소의 심리학적. 미소가 주는 긍정적 영향. 개인적 효과. 스트레스 호르몬 감소. 면역력 향상. 자존감 증진. 수명 연장 효과. 사회적 효과. 호감도 증가. 신뢰도 향상. 의사소통 개선. 리더십 강화. 8. 미소 관련 흔한 실수와 해결법. 피해야 할 미소 실수들. 1. 억지 미소. 문제점 부자연스럽고 진정성 부족. 해결법 진정한 기쁨을 느끼며 웃기. 2. 과도한 미소. 문제점 어색하고 부적절한 인상. 해결법 상황에 맞는 적절한 강도 조절. 9. 지속적인 미소. 일상 속 미소 습관 만들기. 미소 체크리스트. 아침에 거울 보며 미소 연습. 하루 3번 미소 근육 운동. 긍정적 생각하며 자연스러운 미소 짓기. 타인에게 진심 어린 미소 보내기. 아름다운 미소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꾸준한 연습과 관리, 그리고 무엇보다 진정한 내면의 기쁨이 있어야 합니다. 이 가이드의 방법들을 차근차근 따라하시면 누구나 자신만의 매력적인 미소를 만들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가장 아름다운 미소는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미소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미소로 세상을 더 밝게 만들어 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오늘도 건강 가득하세요.